가자. 아, 라쿤 좀 빡세긴 한데. 오케이. 라쿤 좀 빡세긴 하거든? 맵이 좋은 맵은 아니에요. 근데 기만 쓰기는 좋지. 제프를 찾으러 갑시다. 저기 제니 한 명 되거든요. 센터에 나가면은. 저기로 가도 확정젠인데 여기 왠지 나 필이 약간 여기가 제프각이라서 한번 보고 갈게. 여기 지금 돌리는 소리 나는데 저기였나 설마? 여기였죠? 거의 여기. 제프 제발. 그래, 제프 필이었다니까. 여기가 너무 좋지. 이러면 바로 거미. 내 필을 믿는 거야. 이게 필이에요. 집착자 빨리 찾는 거 너무 좋지 진짜 여러분들. 이거는 진짜 내가 운이 좋다는 거밖에 설명이 안 됨. 완벽한 운이었다. 루인도 천천히 깨질 거야. 거미 2stack 합시다. 돌리라 그래. 2단계도 찍고 거미도 3단계 찍을 거예요 저는. 최고의 출발 중에 한 개입니다. 발전기가 돌아간 건 너무 아쉽지만 이득을 많이 봤으니까 충분함. 이 정도면은. 거미 3 다 빨았고 여기 위에 됐어. 저기 발전기가 더 돌린다 한 표. 여기 아니면 여기 뒤에. 여기구나. 여기 일단 없어요. 다시 가자. 일단 발전기가 좀 라쿤이 괜찮겠는데 이거? 좋을 수도 있습니다. 라쿤 한 개 굉장히. 저 많이 돌아갔네. 왜 저기로 안 갔을까 진작에. 조금 위험함. 저거는 안 돌아갔으면 좋겠는데? 맵이 복잡해요. 루인빨 세우러 가자. 다 돌렸구나. 이러면 한 개 막았지 공짜로 그냥. 이거 방금 금액이랑 똑같은데? 아닌가? 방금 금액을 친 거 아니에요? 이 친구는 진귀한 구경 많이 하겠네 오늘. 스킨이 똑같은데? 어제 나이스. 발전기항이 공짜로 막음. 이 친구는 진귀한 구경을 세트로 하겠구만. 고마워요. 진짜 고마운 친구네. 오케이. 막아야 됨. 다 새거. 한 명만 따라갑시다. 루인빨 잘 세우고 있음.
팽포 확인. 다시 왔을 거고 여기 니야. 가자. 최대한 천천히 돌아가야 된다 했지 내가. 발전기가 이번 판에는 나 기만즉처 할 거기 때문에 너무 좋죠 이거는 지금. 됐고 여기 매그는 여기겠죠 당연히. 됐고 이러면 나 일반 남는 거긴 하거든 지금. 이 친구 여기 박아놓고 한 개는 줘야겠네요. 루인이 있어도 아무리. 됐어. 한 명을 눕히고 싶어는 제프를 가는 게 나을 거. 나 제프한테 그거 받아야 됨. 거미스택 눕히고서 제프한테 눕히고 거미스택 받아야 돼. 됐고 됐어. 기만즉처를 할 겁니다 저는. 됐어. 기만즉처를 할 거라고. 하다 보면 게이지가 빨립니다. 매그가 결국 돌렸어 일단은. 제발! 어우 놀래라. 2 3 4 5 6. 구하는 친구는 찔립니다 이거는. 구하는 친구는 찔린다 이거. 가자. 구하러 오면 순간 찔린다. 기만즉처 1kill 합니다. 와라. 킨다 아니면 잡는다. 달려오죠. 소리 소리. 제발. 누구 옴? 제프 확인. 야, 보는 거 같은데? 제프가 있어 근처에 일단. 여기서 보자. 바꿔. 위치 변경. 온다 온다. 들어오거든?
발전기를 잡어? 야, 안 와본데? 아무도 안 와. 아, 내 기만. 제발. 저 친구는 포기해. 그렇지! <laughs> 잡았어! <laughs> 잡았어! 해냈어, 또 해냈다. 오케이! 다음. 가자. 발전기 뒤에 숨어있으면 되는 거야. 야, 발전기 캠핑을 하면 되잖아, 내가. 됐어. 아니면 진짜 출구 쪽에 있든가. 친구도 위치 파악 한번 살짝 해보자. 여기 한 명 있네, 그치, 일단. 그치? 내가 출구 열면 좀 약간 의심쩍긴 하겠다, 이거는. 여기 볼까요? 일단은 센터에는 안 온다고 봐도 되겠지? 그치. 여길 가자고. 발전기 캠핑이 내 생각에 나을 듯. 가자. 여기 있었음. 가자. 한 번 더, 한 번 더. 창문 넘어오는 순간 찔러줄게, 내가. 아, 살짝 움직였었음, 방금. 심장 소리가 들렸을 거거든요? 도청장 치면 망하는 거지, 일단. 아닐 거라 생각해. 많이 나오는 폭이 아니니까. 센터께 돌아갈 수 있거든요? 출구 직처도 힘들 수도 있음. 이미 기만인 걸 알아서. 됐어. 정신 없게 해줘야 돼. 일단 난 없거든, 지금 그게. 이 친구가 좀 문제긴 하네, 그치? 어? 잡으러 가겠습니다. 됐고. 눕혀놓을게요. 매그가 일단 저희 발전기 돌릴까, 끝에 거를? 그치?
잘하네, 이 친구는. 와, 이거 이기는 사람 오래간만에 뭐. 됐고. 이 친구는 잘하니까. 출구 연다, 이거. 아, 기만 쳐야 되는데. 매그도 잘하거든? 잠깐만, 바로 여나요? 안 오겠지? 열면 내가 여는 거잖아, 100% 이거. 여기 선택지 줄게, 일단은. 그러면 내가 열고 여기 안 가는 거야, 오히려. 살린다고 생각하고 저기에 있는 거야. 매그 저기 방금 보인 거 같은데? 있어보자, 한번. Hide on bush. 와, 라쿤은 잘 안 근데 라쿤은 근데 안 막아진다, 이게. 출구가 안, 여기 보이네, 여기가. 라쿤은 이게 안 좋네. 여기밖에 없네. 까마귀가 여기 하필이면. 보자, 한번. 니아 살리면 니한테 가면 됨, 그냥. 까마귀가 잘 보여. 잠깐만.
제프의 심장을 쫄깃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제가 감사하죠, 콰기님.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. 콰기님, 아직 아닙니다. 기만이어서 까마귀도 안 도망가네. 매그가 살리면은 저쪽으로 가면 됨. 출구 열고 살릴 수 있거든, 머리 좋게. 가자, 이거. 아, 기만인데? 아, 기다릴걸, 기다릴걸! 기다릴걸! 아, 내 3만원! 으아, 기다릴걸! 안 돼! 아직 끝 아니다. 아, 저기로 가진 않았어. 여기로 갔을 거지, 그치? 아, 진짜! 잼든각 보자고. 이거 잼든 걸면은 빨강님 미션까지 동시 성공.
걸어 일단. 됐어. 나 안 구하면 괜찮거든? 아, 근데 좀 가질 않는다. 매그가 확실히 좀 침착하네요. 잼든 시간은 가게 돼 있거든? 출구 오라, 출구 쪽에 나간 게 안 보여. 일단 잼든이라서 버티고 있는 거임. 와, 이걸 구해주네. 와, 니야, 여긴 출구가 안 열렸어. 안돼 안돼 안돼. 매그 잼든 조금 시간 남았거든. 15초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찔러! Wow! <laughs> All kill이다! Nice shot. 다음. 노자또는 준비하지 않았다. <laughs> 잼든이라고! 잼든!